네, 배터리를 아주, 네, 휴대폰 아주 뜨겁게 달궈가지고, 네, 배터리를 다 소모시키고요. 그리고는, 네, 카메라를 저기에요. 네, 사용할 수 없도록, 충전이 안 되도록, 네, 방해를 하고. 아, 네, 아무튼지 간에 그냥 정상적으로 그냥, 네, 제가 하고 싶은, 예, 촬영하고 싶은 그 저기 동영상 촬영하고 그래서, 네, 등록하도록 그냥 방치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만들고 싶은 저작권, 네, 투쟁기 그대로 만들도록 방치할 수가 없었던 거고요. 예, 처음에는 그래서 니까짓 게, 네, 하면 얼마나 하겠어. 까불어? 네, 그야말로 넌 진짜 국물도 없을 줄 알아. 아주, 네, 어떤 복수를 꿈꿨을까요? 저 사람들 꼭 보복을 해요. 네. 한 번 죽지 두 번 죽니 이것들아. 내가 한 번 그래 죽어야 된다면 아주 그냥 어떤 내가 저기 뭐야, 어? 응. 얼마나 용감하게 죽을 수 있는지 내가 한번 실험해 보겠다. 네, 비겁하게 죽지 마. 나약하게 죽지 마. 허약하게 죽지 마. 네, 제가 저한테 그렇게, 네, 저기에요. 가장 용감무쌍하게 죽는 방법을 강구해서 어떤 놈이 널 죽이러 오면은, 네, 널이에요. 네, 나를 죽이러 오는 게 아니고요. 가장 용감하게 죽어. 그거, 네, 누가 바라는, 제가 저한테 바라는 명령 맞아요. 그런데 과연 그게 저 자신일까요? 아니면은, 네, 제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그렇게, 네, 당부를 해주시는 걸까요? 네. 가장 용감하게 죽겠다는 의지를 30년이나, 예, 다지고 다지고 다지면서 지금 이 순간까지예요. 난 원리 원칙대로, 예, 해결한다. 니놈들이 적당히 중간에서, 네, 시컷 골려먹고 놀려먹다가 적당히 몇 푼 집어주겠다는데 말 거기에, 내 절대로 동조하지 않겠다. 굴복하지 않겠다. 네, 원리 원칙대로 해결하든지 아니면은 니놈들 손에 그냥 죽어들이든지 살해당하든지 나 둘 중에 하나만 할 거야. 그게 30년 저게요. 제가 다지고 다지는, 네, 저 자신의 결심이고 결단이에요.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하려고 이럴까요 도대체. 저는 네, 출구를 딱 정해놨어요. 죽임을 당하거나 대한민국을 구하고, 네, 대한민국 국민의 네, 각성과 분발을 반드시 이끌어내고, 네, 할 수만 있다면 대한민국 깡패 왕국이라는 거를 거국적인 차원에서 인정하도록 만들어 드리고, 그래서 정말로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상황에서 정말 대한민국이 나라다운 나라, 네, 가 만되기 위해서는 국가 권력의 주인님들이 주인다운 주인으로, 네, 똑바로 서겠다라는 그 의지 결기 갖게 되면은 그때는 착착착착 진행되는 거죠. 나라다운 나라가, 네, 시작되는 거죠. 그거 바꾸기 위한, 네, 법과 제도도 바꿔야 되고요. 우리들 자신의 의지, 네, 용기, 지혜, 전략, 정체성 다 바뀌어야죠. 우리들이 먼저 바뀌는 거. 네, 제각각 자기 자신만 책임지면 된다는 거예요. 남이 무슨 짓을 하던 그건 그 사람 문제예요. 네, 비겁하게 굴던 나약하게 굴던 그건 그 사람 문제고, 나는 정말 참다운 의지와 용기와 지혜로 똑바로 서겠다. 인간다운 인간으로 똑바로 서겠다. 인격과, 네, 인품을 존중하고 양심과 소신, 네, 지키는 인간으로 똑바로 서겠다. 제각각 그렇게만 저기잖아요. 네, 결심하면은, 네, 세상이 달라지는 수밖에 없잖아요. 어저께 어떻게, 네, 못된 놈, 못난 분들이 지도자라고, 네, 껍적거리면서, 네, 온갖 비겁하고 비열한 짓은 다 도맡아서 하시는 그런, 네, 국면을 계속해서 끈질기게 이어나갈 테니까 너희들은 복종해, 굴복해, 못 본 척 외면해, 네, 박수치고 환영해. <laughs> 네, 결국은, 네, 자기네들을, 네, 존경해달라는 거죠. 온갖 비열한 짓 다 하면서 내 존경해줘. 왜 존경 안 하는 거야? 내가 너보다 돈 많은데, 내가 너보다, 네, 높은 데에 있는데, 높은 자리에 차지했는데, 네. 말 타면 네, 경마 잡히고 싶다고요. 네, 결국 인간이 바라는 거는 네, 경멸이 아니죠. 더군다나 지도자가 아이고 니들이 경멸을 하거나 말거나 내 자리는 내가 높은 자리에 있으니까 충분해. 그리고 예, 만족하고 행복하다고 할까요? 존경을 못 받으면은 그게 다 허무하고 허황된 거죠. 네. 이 세상이 왜 공평하게 될 수 있는지를 네, 저는 알겠더라고요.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면 네, 못나고 못된 놈들이 껍적거릴 수 없다. 우리들 자신이 네, 양심과 소신을 지킬 수 있는 그 네, 환경부터 정치 풍토, 네, 통치 풍토부터 네, 정립을 해야죠. 확립을 해야죠. 네. 니들 나 부러워하는 거잖아. 너도 네, 부정부패 네, 못해서 저기 네, 못하는 거지 안 하는 거냐? 네, 그러고들 네, 저기잖아요. 우겨대면서 네, 지도 잡네 하면서 껍적거리는 거잖아요. 그야말로. 네, 군림하는 거잖아요. 사기치면서 법과 국민 위에 네, 군림하는 그 사람들 무서워서 굴복해야 됩니까? 저처럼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그래. 난 죽어도 네, 화랑간창으로 죽을 거고 예, 살아도 살아야 한다면 국가 권력의 주인다운 주인으로 살 거다. 내가 바로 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의 국민이다. 내가 바로 진실과 정의다. 네, 그렇게 당당하게 외쳐댈 수 있는 인간이 되기 위해서 정말 철두철미 지키면서 살았습니다. 네, 이제 와서 돈으로? 아니요. 어림도 없어요. 억만금을 갖다 준다고 그래도 왜 돈부터 찾습니까? 잘못했다는 네, 그 사과부터 받아야지. 예, 왜 위안부 네, 할머니들이 그 네, 오랜 세월을 70 몇 년이잖아요, 지금. 네. 해방된 지 70 몇 년이에요. 대한민국이 건설된 지 네, 저기예요. 네. 이제 해방된 거는 네, 이제 네, 저기잖아요. 네. 80년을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 몇 년 있으면은 예. 80평생을 그냥 저기잖아요.
네, 위안부를 끌려갔다 오신 분들, 네, 지금 전부 네, 95세는 넘으셨겠네요. 아, 95세 안 넘은 분들도 계시겠네요. 14살, 13살에 끌려가서 네, 전쟁 막바지판에 네, 그런 분들만 살아계세요. 네, 마지막 순간까지 네, 사과를 요구하는 게 그게 부당한 적입니까? 정신 나간 짓입니까? 부당한 예, 요구예요? 네, 징용 네, 갔다가 네, 살아서 돌아오신 분, 네, 죽어서 돌아오신 분들, 네, 사죄부터 요구하는 게 사과예요? 사죄입니까? 사죄를 해야 됩니까? 사과를 해야 됩니까? 그게 부당한 요구예요? 멍청한 요구예요? 실속 차리지 못하는 네, 허망하고 네, 황당한 요구예요? 그분들은 네, 민족정기를 지켰어요. 네, 한 자리씩 네, 차지하신 분들은 민족정기 다 내팽개치고 네, 그야말로 네, 뻘거벗고 뛰었지만 피해자들은 네, 민족정기 지켰어요. 저도 민족정기 대대로 네, 똑바로 세워드리는 네, 피해자가 되기 위해서 30년을 한결같이 정말 지극정성으로 철두철미 노력하고 있는데 도대체 저를 어떻게 처치하겠다는 거죠? 이제 와서 네, 너는 네, 그 여자 네, 병사했다. 아니면 사고사했다. 네. 이러고 저러고 그따위 핑계 만들지 못하게만 조작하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제가 네, 방에서 나가지를 않고 있어요 지금. 네. 그게 가능해요. 될 수 있는 대로 네, 길바닥에 안 쫓, 아, 예, 안, 저기, 안 돌아다녀요. 반드시 필요한 것도 네, 누구한테 네, 부탁해서 네, 처리를 하던가. 네, 은행 업무 전부 네, 그냥 예, 자동 납부로 네, 돌려놓고 될 수 있는 대로 네, 시장은 네, 저기에요. 네, 전화 걸면 다 갖다 줘요. <laughs> 네, 그렇게 네, 꼭 필요한 거 배달이 안 되는 거는 네, 누군가에게 부탁해서 예, 여성 쉼터니까요. 네, 부탁할 사람이 있대요. 저 혼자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대체 뭘 어떻게 출구 전략을 어떻게 잡겠다고 지금 네, 이따위 네, 카메라 사용 못하게 하고 드립다 냅다 네, 배터리도 네, 잔량 표시가 안 돼요. 충전도 안 되고 충전기는 네, 충전기는 <laughs> 네, 연결해 놨는데 네, 꽂아 놨는데 네, 잔량 표시도 안 나고 네, 언제 충전이 완료된다는 것도 표시가 안 되고 네, 이상한 짓들을 하더라고요. 제 기계가 이상한 짓을 합니까? 아니면 제 기계가 저를 속입니까? 네. 일거수일투족 네, 저기죠. 검찰 왕국을 유지하려면 네, 조용히 가만히 네, 제가 하는 거 그냥 방치하면서 할 수가 있나요? 유지할 수 있나요? 네, 저 글 못 쓰게 만들어야 되고 저 촬영 못하게 만들어서 등록 못하게 만들어야 되고 네, 가지가지로 네, 방해를 해야죠. 네, 제 정신머리 아주 그냥 네, 저기예요. 네, 우라통이 터지도록 만들기 위해서 네, 무슨 짓들을 하셨을까요, 그동안? 그거 일일이 네, 다 얘기하면은 네, 지금 같으면은 네, 저기예요. 네, 그럴 수도 있었겠다겠죠. 윤석열 대통령 네, 취임하기 전에는 네, 어떻게 검찰이 그랬을까? 설마, 설마죠, 설마. 이제 제가 미친년이죠. 제가 정신병자고. 검찰 왕국을 유지하려면 네 전략이 그런 것이었다면 그럴 수도 있었겠다가 아니고 설마 검찰이 어떻게 그런 짓을 해. 네. 그게 우세였죠. 윤석열 대통령 네, 당선되셔서 이렇게 네, 자신들의 그 네, 파렴치 모렴치 몰상식이 몰지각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이렇게 국민이 네, 빵빵 네, 진짜 예, 놀라서 나가 떨어질 정도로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나 네, 전부 네, 놀라고 있는 중이겠죠. 그러니까요. 제가 하는 말도 그럴 수 있었겠다 하고 이제 겨우 네, 이해를 받을 수 있는 예, 곡해를 안 하고 그저 네, 제가 이런 일을 당했습니다 하면은 그렇게까지. 그런데 네, 설마가 사람 죽인다고. 저도 저 사람들이면 네, 저런 사람이면 네, 그런 짓도 할 수 있었겠다. 저런 인간들이면 네, 그런 짓도 할 수 있었겠다. 정말로 모렴치하고 파렴치하고 치졸하고 예, 졸렬하고 네, 시구 맵고 떨고 네, 온갖 것 다 네, 못된 것만 네, 구비하고 있었겠다. 네, 그런 네, 이해가 가능하겠죠.
네, 저는 윤석열 대통령 네, 당선됐다고 했을 적에 아, 제 고생 네, 아주 고생복이 터졌겠구나 그랬고요. 내가 이해를 받을 수 있는 이제 네, 시간이 겨우 시작되는구나. 네, 두 가지 마음, 두 가지 각오를 같이 했어요. 네, 한쪽으로는 네, 그렇게 당하고 당하면서 네, 내가 이해를 받을 수 있겠다. 네, 이게 도대체 뭡니까? 도대체 출구 전략이 뭐예요? 30년을 네, 저를 네, 이렇게 네, 제 인격 네, 저기예요. 네, 제 수준 네, 그렇게 고생했는데 네, 제 수준이 별로면은요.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네, 여기까지 올라오십시오라고 네, 초대할 수가 없잖아요. 당당하게. 그러니까요. 제 수준과 차원부터 드높여 놔야죠. 제가 여기까지 도달했다면 여러분은 네, 더 높은 데까지 갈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께 부탁하는 거는 네, 나보다 낮은 자리가 아니고 나보다 높은 자리, 높은 네, 인격, 정말 네, 훌륭한 인격, 위대한 인격, 예, 인품, 네, 의지, 네, 용기, 지혜, 탁월한 그 탁월한 예, 지혜, 의지, 예, 용기, 네, 탁월하면서도 실용적인. 저는 네, 그런 걸로 그렇게 네, 부탁드리기 위해서, 당부하기 위해서 정말 죽을 둥 살둥, 네, 정말 네, 항상 네, 제 목숨 걸고 예, 용감하고 과감하고 대범하고 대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제가 예, 이렇게 끝내는 예, 요 저기 매듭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네, 저를 샅샅이 네, 파악을 해 주셔야 네, 제가 제 그, 도달한 그 경지가 여러분의 네, 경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부터 네, 구축을 해 나가셔야죠. 그러면은요, 네, 정말 위대하고 거룩하고 네, 탁월하고 찬란한 네, 그런 네, 인격과 인품의 네, 실력과 능력의 네, 소유자로 제각각 네, 거듭나시면은 네, 제가 좋은 겁니까? 여러분이 좋은 겁니까? 네, 나 하나만 네, 정말 죽음도 불사하겠다는 네, 그 의지로 가난을 내 소중하게 보듬으면서 막판간에 뭐 천만금을 준다고 그래도 네, 단호하게 no하고 정말 원리 원칙대로 네, 제가 전수해드리고 싶은 거 다 예, 전수해드리고 정말 아낌없이 주고 네, 떠나는 나무가 돼서 죽을 수 있다면은요. 죽어드린다. 그렇게 해야만 대한민국이 정말 네, 그렇게 하는 길이 가장 네, 위대하고 네, 거룩하고 탁월하고 찬란한 대한민국을 예약하는 네, 길이 되겠죠. 방법이 되겠죠. 그렇게 죽겠다는 사람을 상대로 해가지고 이게 도대체 무슨 졸렬한 방법입니까? 방식입니까? 끝까지 이렇게 악랄하고 끝까지 이렇게 졸렬하고 치졸하고 아이고 네, 이것이 바로 검찰 왕국의 네, 진면목입니다. 제가 이제 써대는 네, 소설 아니에요. 그들이 스스로 네, 증명하는 진면목이에요. 네, 사사온 거 없어요. 마지막 순간에 네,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행동, 이게 그들의 본심이고 욕심이고 과욕이고 탐욕이에요. 그것이 만들어내는 네, 이 치졸하기 짝이 없고 졸렬하기 짝이 없는 네, 행태들이고 작태들이에요. 이런 네, 행태와 작태로 30년 동안 대한민국을 끌고 오면서 네, 정말 네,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아주 그냥 네, 지저분하기 짝이 없는 네, 그 네, 뭐예요 도대체 네, 수렁에 네, 그냥 네, 빠뜨리기 위해서 네, 그 속에서 연꽃을 키울 수 있다. 피워내야만 된다. 우리가 대한민국 국가 권력의 주인님들이 우리가 연꽃 청천 예, 연꽃 피워내야 된다. 아름답고 훌륭하게 찬란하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 그런 의지로 임하고 있는데 네, 이 사람들 네, 그거 방해하기 위한 네, 방해 공작이 겨우 네, 이따 짓이나 하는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위대할 위, 네, 밥주머니, 네, 밥통, 네, 탐욕 그것만 있어요. 인간다운 네, 그 인격, 네, 인품, 네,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네, 누군가가 저를 네, 저게요. 나 이런 사람이에요. 당당하게 나섰던 일 없어요. 전부 뒷구멍에서 네, 뒷구멍 공작으로. 내 이름 물어보면은요, 전부 네, 안 가르쳐줘요. 묻지 마세요. 알 필요 없어요. 네, 알 필요 없다죠. 묻지 마라. 알 필요 없다. 네, 그게 그 못된 짓 하는 자들의 네, 저기 대답일 수밖에 없죠. 그거 너무나도 뻔뻔한, 네, 뻔뻔하게 네, 하죠. 뭐 미안하게. 미안하다는 생각을 담고 하나요? 파렴치하기 짝이 없는데 낯짝으로. 뻔뻔하기 짝이 없는 낯짝으로 네, 그렇게 거룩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알아도 모시겠습니다 하고 알아모셔야 되죠, 저는. 네, 당신들 같은 사람 네, 안 되기 위해서 피해자 <coughs> 위치에 섰기 때문에 당신들 같은 사람이 될 수 없었던 거지. 네, 저도 출세하고 네, 명예 네, 욕을 갖고 또 네, 돈도 네, 벌고 싶고 돈에 빠지고 돈이 목적이었다면, 작품다운 작품이 목적이 아니고 돈이 목적이었다면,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노력이 아니고 억울하게 빼앗긴 작품과 예, 직업을 찾기 위한 네, 노력이었다면 <coughs> 이렇게 당당할 수가 없겠죠. 가해자 편에 서지 않고 피해자 편에 섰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거다. 철두철미 지킬 수, 네, 내가 지켜야 할 걸 지킬 수 있는 거다. 네, 그래서 저를 검찰 비리 피해자로 네, 세워주신 네, 검찰님들이 아주 고맙기 이를 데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부드럽게 유연하게 보듬어 안을 수 있는 거예요. 원수 예, 미워하면은요 대한민국 절대로 위대하고 거룩한 나라 안 돼요. 네, 그들을 불쌍하게 보듬어 안아드려야만 우리가 우리들의 아량 도량 네, 식견 안목이 탁 트이게 광명청지로 네, 나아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비난을 비난으로 맞받으면 안 되고 냉소나 네, 야유로 맞받는 것도 네, 그거 그냥 예, 인간적인 네, 저기 면모예요. 거기서 네, 정말 국가다운 국가에서 살고 싶다면 네, 우리가 우리들 자신부터 네, 훌륭하고 아름답고 네, 탁월하고 찬란하고 실용적인 그런 인격과 인품의 소유자로 네, 재탄생하셔야만 합니다. 네, 이대로 그냥 네, 이런 세월 계속해서 네, 야유하고 네, 질타하고 냉소하면서 이런 세상에서 계속해서 살 것인지, 아니면 정말 네, 우리들 자신부터 실용적이고 타적이에요. 네.
아, 네. 탁월하고 그리고 네, 유익하고 네, 그런 네, 유능한 네, 그런 네, 의지, 용기, 네, 지혜, 전략, 네, 그렇게 네, 거듭날 것인가. 똑바로 세울 것인 가치관, 역사관, 네, 다 똑바로 세워야 돼요. 역사 왜곡이 말도 못하고요. 네, 진실 왜곡이 말도 못해요. 뭐 성한 거 하나도 없어요. 다 엉망진창입니다. 네, 그 속에서 가짜와 진짜를 각 개개인이 그 가짜와 진짜를 가리려면은 네, 그거 네, 그러다가 네, 진 다 빠져요. 거국적인 차원에서 네, 대한민국의 역사가 진짜 역사가 뭔가, 네, 정말 네, 치욕적인 그 역사부터 네, 제대로 네, 정립해야죠. 잘못을 인정하지 하고 하지 않고요. 그 치욕적인 역사를 네, 그냥 적당히 네, 묻어버리고 덮어버리려고 하면은요, 우리는 계속해서 똑같은 세상 살아야 돼요. 네, 전부 네, 앞으로 네, 그 저기도 다 네, 묻어버리고 네, 저게요. 네, 덮어버려야 될 예, 역사만 만들어내게 돼요. 아, 더 이상 네, 묻어버리고 덮어버리는 거 네, 용납하지 않으려면은요. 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재탄생해야 됩니다. 네, 올바른 의지, 용기, 네, 지혜, 네, 전략, 목표, 네, 역사관, 가치관, 도덕관, 네, 다 네, 똑바로 세워드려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네, 정말 국가다운 국가에서 살 수 있습니다. 네. 너는 똑바로 가라. 나는 네, 그냥 네, 저기 네, 한쪽으로 그냥 네, 치우쳐서 갈 테니까. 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 제각각 자기 자신의 마음만 다스리면 되는 거구나. 내가 내 마음을 이렇게 철두철미 다스리는 것처럼. 네. 이것이 네, 인간다운 인간으로 사는 것이고 국가 권력의 주인으로 사는 길이고 그리고 네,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네, 재탄생하는 길이 되는 거구나. 네, 전 그렇게 확신합니다. 제 안에 거하시는 네, 성령 하나님. 그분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거라면 네, 제가 저 자신에게 저 자신의 그 네, 울림을 네, 마음의 그 저기를 네, 경청해야죠. 경청하고 네, 순종하고 네. 정말 네, 인격체다운 인격체로 똑바로 서야죠. 네. 그렇게 저 자신부터 똑바로 서기 위한 노력을 네, 어떻게 억울하고 분하다고 하겠어요. 그 사람들이 검찰 비리 피해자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네, 제가 저 자신부터 똑바로 서야만 했던 것인데 저 자신을 상대로 한 전쟁부터 시작해야만 한다는 거. 네, 너무나도 고맙고 네, 반가웠습니다. 네, 기특하고 네, 대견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여러분도 네, 기특하고 스스로 기특해하고 네, 대견해 할 수 있는 네, 그런 인생을 한번 네, 멋지게 네, 갖고 나가 보십시오라고 네, 정말 당당하게 네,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당당하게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당당하게 살기 위해서 정말 지극정성을 다했습니다. 네, 이제부터 하나하나 제대로 네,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